아우, 술병 빠뜨릴라.
어? 와, 잡히는 거 봐. 아, 씨.
어느 쪽일까?
아, 뭐야. 슬로.
아!
아, 네. 궁까지 써? 네 동료 죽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이 리치는 왜 파밍이 다섯 개야? 존나 힘드네, 파밍이.
야, 아까 그 새끼 살릴 것 같다, 내가 볼 때.
낙인이여, 발목을 잡을 것이다.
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일 분 후,
미안한데 넌 나한테 뒤져 그러다.
이 새끼 어디 갔어?
아우, 술병 빠뜨릴라.
살린 거 아니야, 씨발? 야, 안 되겠다. 저 시체부터 지우자, 상혁.
시체 어딨냐?
오, 쉣.
야, 침묵, 야.
안 되는 거야.
아니, 씨발, 저건 오반데. <laughs>
중입니다.
진짜 쌈 싸먹혔네.
아, 뭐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래도 한 스쿼드 담갔다.
더 마실 수 있다고.
생존자가 사망했.
어, 이